돼지고기 맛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몸 불태우리. 기름기 떨어져도 불이 나지 않는다는 숯통에 넣어 실석쇠까지 합체하면 지리산 흑돼지를 위한 최고의 불판이 완성!
특허받은 로스터라서요. 고기 구울 때 기름이 떨어져도 불이 안 나고요. 특허받은 실석쇠라서 고기가 들러붙지도 않고 불향도 많이 배이고 이렇게 불판을 갈 필요도 없어서 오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고기를 구워 드실 수가 있습니다.
불 조절 필요 없다 해. 불판을 갈 필요도 없다 해. 그냥 고기를 올려만 두면 되니 참 편하다 편해. 응? 게다가 이 불판은 고기의 불향이 더 깊게 배도록 하니 맛은 up! 빠르게 구울 수 있어 육즙도 up up. 어우, 윤기부터 자르르 때깔이 따른 고기 오늘 손님들 아주 맛있게 잘 드시네요.
지금 윤기부터 틀리고 일단 먹음직스럽고.
고기 육질도 연하고 또 참수에 고기를 굽다 보니까 숯향도 배겨 있고.
뭐 자연 숲속에서 먹는 그런 느낌의 돼지고기를 먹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지리산에서 먹는 것 같은데 정말 맛있어요.
이제 지리산 흑돼지만 찾을 것 같습니다. 이 질감, 씹는 맛이 정말 쫀득쫀득합니다.
숯통 스스로 온도 조절을 하기 때문에 고기 탈 걱정 하덜덜 마시라. 끝까지 고기를 따뜻하게 즐길 수 있으니.